마가복음 11장 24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믿으시면 다시 한번 아멘 하십시오. 기도하면 현실이 됩니다. 놀라운 법칙입니다. 제가 지금 법칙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법칙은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에 있는 저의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대학을 가고 그렇게 인생을 살면서 단 한 번도 저는 막 그냥 넘치는 자신감으로 그렇게 살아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세상이 두려웠다라고나 할까요? 그리고 뭘 해서 먹고 살까? 늘 그저 그것이 저에게 그 스트레스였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공부에 한번 몰입해보자라고 해서 갔습니다. 그런데 살다가 IMF를 만나고 정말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과외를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사업이 되었습니다. 누님에게 200만 원 돈을 빌려서 렌트비를 내고 기자재를 구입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실 3칸, 사무실 1칸의 작은 공간으로 옮겼던 어느 날입니다. 돈이 없어가지고요. 12월 말일 날로 중국 동포 여직원 전화 받는 그 직원의 100불 월급을 마저 주고 직원을 더 이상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줄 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주간에 어떤 분이, 선교사님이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예수전도단 중부지역 DTS 팀들이 제가 사는 곳에 오는데 저보러 그들에게 그 중국 기독교 역사를 좀 강의를 해주면 어떻겠느냐라고 하는 제안이었습니다. 흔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그리고 몹시 춥던 그 1월달 어느 겨울에 저희 학원 한 강의실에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강의가 끝나고 났더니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갑자기 제가 기도 제목이 생각이 안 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학원을 하고 있는 이 이유는 무슨 대단한 비전을 가지고 하는 학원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laughs> 해결되어야 되는데 지금 조금 괜찮아지다가 이 겨울 방학 때 학생들이 들어가고 나니까 지금 100불조차 감당이 안 되는 그러한 형편에 제가 무슨 비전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그 전주에 어떤 여자 집사님이 그곳을 지나가다가 저희 학원에 잠깐 들려서 커피 한 잔 얻어 마시면서 저에게 했던 말이 딱 떠오른 것입니다. 아, 집사님, 그래도 이왕 학원을 하셨는데 중국에서 제일 큰 학원 한번 해보셔야죠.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툭 얘기를 했습니다. 중국에서 제일 큰 학원 하게 해달라고. 그런데 이 친구들이 믿음이 좋은 겁니다. 저보다. 기도를 얼마나 세게 해주는지 이 팔에 그 한겨울에 그냥 닭살이 소름이 쫙 끼치도록 그 기도가 저를 위한 기도가 임하는데요. 제가 기도를 하다가 갑자기 야, 이거 하나님이 들으시나 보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날부터 저에게 꿈이 생겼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중국에서 제일 큰 학원을 만들어 주시겠구나 하는 꿈이었습니다. 잘 때마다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가장 큰 학원이 한 500, 600명 되는 북경에 있는 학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큰 학원이 되려면 한 1000명은 돼야 되겠다. 근데 이 1000명들이 어떻게 옵니까? 유학생들이 자전거 타고 오고요. 또 택시에 나눠서 몇 명 타고 오고, 또 그 당시에는 셔틀버스가 없었지만 우리 학원 버스로 다 오는 거를 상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1000명이 제 꿈에서 다 이루어진 겁니다. 그럼 자다가, 침대에서 자다가 어떻게 하고 자는지 아십니까? 아, 좋다 그러면서 자는 거예요. 그런데 신나는 일만 있지 않더라고요. 공안이 조사가 나오고요. 다행히 제가 이사간 바로 그 두어 시간 뒤에 공안 조사가 나왔습니다. 다른 곳에서 또 한 3개월 머물다가요. 또 어쩔 수 없이 먼 곳으로 갔습니다. 지금 제가 이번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먼 곳이라는 데를 생각해 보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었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있던 곳은 1000명을 담을 건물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사해서 들어간 곳은 비록 처음에는 6칸짜리로 들어갔는데요. 거기는 계속 임대를 할 수 있는 그 위층이 있는 거고요. 그 옆 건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32칸까지 제가 임대를 해서 썼는데 그때 몇 명이 되었느냐? 그 꿈을 꾼 지 3년 만에 1000명이 되었습니다.
유학생활하면서 10불 낼 헌금도 없었던 사람이 10의 1조를 하고 10의 2조를 하고 제가 10의 3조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바라봅시다, 생각하고 상상합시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들보다도 훨씬 더 못났던 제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해 주셨던 것이죠. 제가 쪼그라든 그 자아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면 기적을 맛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 온몸으로 체험한 그러한 목사로 설 수 있게 된 그러한 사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